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스칼레라 숄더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노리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제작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 드리는 숫자 스티커는 안내서에 표기된 가죽 번호에 따라서 가죽 안쪽 면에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가죽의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의 겉면은 무늬가 있고 안쪽 면은 반질반질합니다. 다른 가죽을 보면 겉면은 바느질 구멍이 크고 선명하며 안쪽 면은 바느질 구멍이 작고 흐릿합니다. 가죽의 무늬나 구멍으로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해주세요. 가죽 안쪽 면의 바느질 구멍을 피해서 숫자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1번 가죽 2개와 4번 가죽과 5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1번 가죽의 안쪽 면 이 부분에 4번과 5번 가죽을 바느질할 겁니다. 한쪽 면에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3배인 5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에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알려드린 길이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실은 이렇게 알려드린 길이에 알려드린 배수로 계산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우리는 바늘 두 개를 이용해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 양쪽에 바늘을 끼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줍니다. 실을 조금 당겨주세요. 당긴 실을 책상 위에 놓고 바늘로 실 중간을 찔러서 통과해줍니다. 실에 바늘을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짧은 실을 바늘 구멍 방향으로 당기고 바로 긴 실을 당기면 실이 빠지지 않게 매듭 지어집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 실에도 바늘을 끼워주세요. 실 양쪽에 바늘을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 가죽과 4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하겠습니다. 1번 가죽과 4번 가죽의 안쪽 면이 서로 맞붙도록 붙이고 바느질 구멍 위치를 잘 맞춰줍니다. 오른쪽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죽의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주세요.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두 땀을 바느질하고 다시 왼쪽 방향으로 쭉 바느질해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하면 양쪽 면의 실이 두 땀씩 두 겹으로 대칭되어서 깔끔하고 예쁘게 마감됩니다. 아래 바늘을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다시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줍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바느질해왔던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계속해서 왼쪽으로 쭉 바느질해줍니다. 지금 배운 바느질은 혼이 없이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라는 바느질 기법입니다. 새들 스티치는 올이 잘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바느질되는 기법이니 잘 배워두세요. 바느질할 때 주의할 점은 밑에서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되며 같은 구멍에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줘야 바늘땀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고르게 바느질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아주세요. 한 땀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줍니다. 실 마감을 위해서 아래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할 때 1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하고 바늘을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줍니다. 겉면에서 보면 두 땀만 두 겹으로 바느질되었습니다. 위에 바늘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하면서 4번 가죽 한 겹만 통과하고 바늘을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주세요. 안쪽 면도 동일하게 두 땀만 두 겹으로 바느질되었습니다. 깔끔한 마감을 위해서 가죽 사이로 실을 빼주었습니다. 실을 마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순간접착제를 이용했습니다. 순간접착제는 실에 바로 떨구지 말고 작은 뚜껑이나 접시가 있다면 그곳에 한두 방울 떨궈 사용해줍니다. 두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약 2mm에서 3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접착제를 살짝만 묻혀서 실을 숨기면서 자른 구멍과 실에 얇게 덧발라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순간 접착제가 가죽에 묻으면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죽에 묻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발라주세요. 손으로 눌러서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바느질의 기본 단계를 배우면서 첫 번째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남은 1번과 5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두 가죽의 안쪽 면이 서로 맞붙도록 붙이고 오른쪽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해서 오른쪽으로 두 땀을 바느질해줍니다. 바늘이 미끄럽다면 볼물을 엄지와 검지에 끼우고 사용해주세요. 바느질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두 땀을 바느질했다면 다시 왼쪽으로 쭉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하고 이번에는 라이터를 이용하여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실 마감을 위해서 아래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한쪽 면으로 빼줍니다. 겉면에서 보면 두 땀이 두 겹으로 바느질되었습니다. 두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약 2mm에서 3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라이터를 켜고 가죽이 타지 않도록 천천히 실을 녹여서 몽글몽글해지면 라이터 뒷부분으로 눌러서 고정하면 됩니다. 가죽이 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구성품에 포함된 실이 왁스사기 때문에 불에 녹아서 아래의 실과 접착됩니다. 순간 접착제와 라이터 두 가지 마감 방법 중에 본인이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실을 마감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2번 가죽 2개와 6번 가죽 2개, 사각링 2개와 D링, 개고리를 준비해주세요. 6번 가죽을 2번 가죽 이 부분에 올리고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6번 가죽은 양쪽 끝을 가죽이 겹치지 않게 안쪽 면이 맞붙도록 접어줍니다. 먼저 D링과 개고리를 6번 가죽에 하나씩 끼우고 가죽을 반으로 접어서 바늘 하나에 20cm 길이의 실을 끼워서 두 개의 바느질 구멍에 3번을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6번과 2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6번과 2번 가죽을 같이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2배인 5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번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먼저 20cm로 잘라둔 실을 바늘 하나만 사용해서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6번 가죽의 끝부분을 세로로 접어서 D링을 끼워주세요. D링을 구멍이 두 개인 바느질선의 가운데에 위치하도록 놓고 가죽의 안쪽 면이 맞붙도록 접어서 바느질 구멍을 맞춰줍니다. 바느질은 안쪽 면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마감할 때 필요한 약 4cm 정도의 실만 남기고 당겨주세요. 바늘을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두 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합니다. 다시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튼튼하게 3번 정도 바느질해주세요. 순간 접착제로 마감한다면 실을 가죽 사이로 빼서 마감하고 라이터로 마감한다면 실을 한쪽 면으로 빼서 마감하면 됩니다. 저희는 라이터를 이용하여 실을 마감하겠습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6번 가죽도 개고리를 가죽 사이에 끼우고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20cm로 자른 실을 사용하여 바느질하면 됩니다. 튼튼하게 3번을 바느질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6번 가죽에 사각링을 끼워줍니다. 가죽이 겹치지 않게 안쪽 면이 맞붙도록 반으로 접어서 2번 가죽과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2번 가죽의 안쪽 면과 6번 가죽의 접은 면이 서로 맞붙도록 붙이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사각링이 위를 향하도록 놓아줘야 합니다. 50cm로 잘라둔 실을 사용해서 바느질해주세요. 세 겹 가죽의 오른쪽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다른 바늘은 가운데 구멍으로 통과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하고 다시 아래 바늘을 오른쪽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같은 바늘을 가운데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양쪽 실을 당기면 한 땀이 두 겹으로 바느질되었습니다. 다음은 위에 바늘을 왼쪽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고 같은 바늘을 가운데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동일하게 한 번 더 바느질하면 두 땀 모두 두 번씩 바느질되었습니다. 이어서 아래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세 겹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아래 부분의 바느질 구멍도 동일하게 양쪽으로 두 번씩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순간 접착제로 마감한다면 두 실을 가죽 사이로 빼서 실을 마감하고 라이터로 마감한다면 두 실을 안쪽 면으로 빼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남은 2번과 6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6번 가죽에 사각링을 끼우고 반으로 접어서 2번 가죽의 안쪽 면에 맞붙여서 바느질하면 됩니다. 세 겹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1번 가죽 2개와 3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1번 가죽의 아래 부분을 서로 겹쳐놓고 그 위에 3번 가죽을 올려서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인 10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1번 가죽의 안쪽 면이 위를 향하게 놓고 한쪽 면을 위에 올려서 아래 바느질 구멍을 맞춰줍니다. 그 위에 3번 가죽의 겉면이 위를 향하게 해서 1번 가죽 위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먼저 3번 가죽과 1번 가죽의 가운데 큰 구멍을 바늘로 반만 통과해서 바느질 구멍 위치를 고정해주세요. 세 가죽의 바느질 구멍을 맞추었다면 한쪽 면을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구멍 위치를 보면 3번 가죽은 1번 가죽의 세 번째 구멍부터 같이 바느질하면 됩니다. 먼저 두 겹의 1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주세요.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한 땀을 바느질하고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할 때 3번 가죽의 첫 번째 구멍도 같이 바느질해서 세 겹의 가죽을 바느질해줍니다. 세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쭉 바느질하고 가운데 큰 구멍이 잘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바느질해주세요. 세 가죽의 큰 구멍이 맞지 않을 경우에는 잘못 바느질된 부분을 찾아서 수정하고 다시 바느질해야 합니다. 바느질 구멍이 1대1로 잘 맞도록 처음부터 바느질 구멍을 맞추고 바느질해주세요. 계속해서 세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줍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에서 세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3번 가죽과 1번 가죽 사이에서 실을 마감하면 깔끔하게 마감할 수 있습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1번 가죽과 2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1번 가죽의 옆면의 둘레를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한쪽 면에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인 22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양쪽 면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1번 가죽을 뒤집어서 안쪽 면이 위를 향하게 놓고 둥글게 말아줍니다.
사각링이 있는 면이 2번 가죽의 위의 면이고 모서리가 둥근 면이 아래 면입니다. 두 가죽의 겉면이 위를 향하게 해서 1번 가죽을 2번 가죽 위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2번 가죽 아래 부분에 가운데 큰 구멍과 1번 가죽에 겹쳐진 구멍을 맞추고 집게로 고정해줍니다. 위에 부분도 두 가죽의 겉면을 위로 향하게 해서 1번 가죽을 2번 가죽 위에 올리고 바느질 구멍을 맞춰서 집게로 고정해주세요. 1번 가죽을 2번 가죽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줍니다. 첫 번째 구멍과 마지막 구멍에서는 위로 매듭을 지어줘야 합니다. 두 가죽의 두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을 시작합니다. 두 가죽의 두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해주세요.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위로 매듭이 생길 수 있게 잘 잡아주고 양쪽 실을 당겨서 위로 매듭 지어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한 번 더 매듭 지어줍니다. 아래 실을 위로 감아서 반대편의 같은 구멍으로 통과해서 아래로 빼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준 모습입니다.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라운드 부분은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더욱 힘껏 잡아당기면서 바느질해주세요. 직선 부분보다 실을 잘 당겨주면서 바느질해야 가방의 라운드 모양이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첫 번째 구멍과 동일하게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줘야 합니다. 이어서 다시 뒤로 한 땀을 더 바느질하고 안쪽 면의 가죽 사이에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이 부분으로 실을 빼고 마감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남은 한쪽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멍과 마지막 구멍에서 위로 두 번 매듭 지어주고 바느질해주세요. 이렇게 가방은 조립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7번 가방끈을 사각링의 바깥에서 안쪽으로 끼우고 솔트레지로 가방끈의 끝을 고정해줍니다.
가죽고리로 한 번 더 고정해주세요. 반대쪽도 가방끈을 사각링에 끼워서 솔트레지로 가방끈의 끝을 고정하고 가죽고리로 한 번 더 고정해줍니다. 모두 체결되면 이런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방 안쪽에서 개고리를 D링에 체결하고 자석 도트를 잠궈주면 이스칼레라 숄더백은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